안녕하세요, 루치나예요. 오늘은 시작부터 웬 브이로그지 하셨죠? 나가서 곱창도 먹고 실컷 걸어다니다가 카메라 앞에 선 모습입니다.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죠? 자세히 보시면 화장이 군데군데 뜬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무더운 여름철 땀과 유분으로 얼룩지기 쉬운 메이크업을 간단하게 수정할 수 있는 일명 수정화장 꿀팁 and 꿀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럼 외출 시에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수정화장 꿀팁과 꿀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. 제일 먼저 여름철 땀과 유분으로 얼룩진 가장 수정이 필요한 베이스 메이크업을 수정해 줄 거예요. 외출한 후 수정 화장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세 가지도 같이 소개해 볼게요. 이렇게 새로 고침 패드 수정화장용, 수정화장 패드, 그리고 새로 고침 왕면봉이 있어요. 세 가지 제품 다 작고 간편해서 들고 다닐 수 있고 클렌징과 스킨케어 효과도 있어서 편리한 제품입니다. 저는 이 중에서 오늘 요 새로 고침 수정화장 패드를 사용해 줄게요. 이렇게 미니 사이즈이기 때문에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 한 장씩 뽑아 쓰는 타입이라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패드를 자세히 보시면 각각 다른 면을 갖고 있습니다. 먼저 엠보면으로 콧볼과 입가 같은 굴곡진 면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살짝 닦아준 후 부드러운 면으로 피부결을 정돈해줍니다. 수분감이 많아서 메이크업을 산뜻하게 클렌징해주더라고요. 저는 오늘 새로 고침 수정화장 패드를 사용했지만 기호와 편의에 따라서 개별 낱개로 구성된 수정화장 패드 혹은 새로 고침 왕 면봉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세 가지 다 수정화장할 때 편리한 제품들이에요. 물론 수정화장 패드로 수분을 공급해줬지만 살짝 건조하다 느끼시는 분들은 제가 평소 파우치에 꼭 넣고 다니는 미스트를 소개해볼게요.
이니스프리 그린티 미스트는 안개분 사용에 백이십 밀리리터와 본품 백오십 밀리리터도 있지만 이 제품은 휴대가 간편한 오십 밀리리터 사이즈예요. 베이스가 건조하다고 느껴질 때 수시로 뿌려줘도 좋고 또 수정 화장 시 간편한 스킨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베이스를 사용하기 전 얼굴 전체에 골고루 한번 뿌려 수분감을 조금 더 부여해줄게요. 얼룩진 베이스를 다 닦아냈으니 다시 베이스를 얹어볼게요. 너무 무거운 베이스를 얹어주면 다시 베이스가 뭉치기 쉽겠죠? 이 제품은 이번에 신상으로 출시된 이니스프리 라이트핏 쿠션입니다. 이중 마이크로 메쉬망이 있어 베이스를 얇고 균일하게 바를 수 있어요. 또 세미매트하게 마무리돼서 여름철 얇고 커버력 있는 자석처럼 착 밀착되는 베이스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퍼프에 소량 묻혀서 아까 닦아내준 콧볼과 입가 그리고 베이스가 지워진 부분들 위주로 살짝씩 얹어줄게요. 특히 저는 코 옆이 정말 잘 뜨는데 이 제품은 코에 있는 모공도 잘 가려주고 코 옆도 잘 안 떠요. 요즘 저의 외출 필수템입니다. 베이스 메이크업을 수정해줬으니 지워진 블러셔도 다시 발라줘야겠죠? 방금 쿠션을 사용해줬기 때문에 아무래도 파우더 타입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가루 날림이 없는 말랑하고 수분감 있는 제품이 더 잘 맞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요 젤리 타입의 젤리치크를 사용해줄게요. 스펀지가 내장되어 있어 브러쉬를 따로 챙겨 다닐 필요 없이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또 하이라이터는 요번에 제주 컬러 피커 라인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. 페이스부터 바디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멀티 제품인데 저는 방금 발라준 블러셔 위 C존과 쇄골 라인에 톡톡 발라줄게요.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깔끔하고 생기있고 윤기나는 처음 화장한 듯한 피부로 돌아왔어요. 이제 지저분해진 눈화장도 한번 수정해볼게요. 언제 어디서든 빠르고 쉬운 아이 메이크업을 도와주는 마이 아이섀도우 퀵앤이지 제품입니다. 컬러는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오늘 아이 메이크업으로 사용한 핑크톤의 이 호를 사용해줄게요.
먼저 마이 체인저블 스틱에 내장되어 있는 이백육 호 퀵앤이지 브러쉬를 껴줍니다. 그리고 본인의 취향에 맞게 자연스러운 음영을 표현할 수 있는 내추럴 라인 혹은 조금 더 깊이감을 표현할 수 있는 딥 라인 범위의 브러쉬를 잘 맞춰준 후 좌우로 움직여 스펀지에 잘 묻혀서 옆에 있는 브러쉬 클리너에 섀도우를 정돈해줄게요. 마지막으로 눈두덩이에 쓱싹쓱싹 두세 번 정도 해주면 깔끔한 눈화장이 완성돼요. 이 브러쉬가 부드러운 스펀지 소재라서 더 발색 있고 밀착되듯 발리더라고요. 언더는 브러쉬를 세워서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음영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색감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수정 화장용으로도 편리하지만 아침에 출근으로 바쁘신 분들께도 메이크업의 시간을 줄여줄 수 있겠죠? 요거 요즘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템이에요. 마지막으로 얼룩덜룩해진 립 메이크업도 수정해줄게요. 이번에는 왕면봉을 사용해서 입술을 한번 정리해준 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니스프리 블러틴트 삼 호 무디 로즈를 발라줍니다. 오늘 눈화장에 사용한 마이 아이섀도우 퀵앤이지 이 호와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. 제가 이 블러 틴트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전색상 리뷰한 적 있는 제품이죠. 자, 요렇게 수정화장 꿀팁과 꿀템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사실 별로 특별한 건 없지만 그래도 요즘 너무 덥고 습해서 저도 화장이 잘 뜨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오늘 제가 사용한 제품들은 파우치 안에도 쏙쏙 들어가기 때문에 밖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. 저는 곧 또 새로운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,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. 안녕!